네, 참치로 유명한 동원에서 요즘에 햄버거에 도전을 했다고 하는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건 제가 찾아본 바로는 동원 참치버거, 그리고 동원 참치 마요빵. 두 가지 제품 모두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으라고 쓰여 있는데요. 얇은 비닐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30초, 큰 통에 들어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40초에서 50초 정도 데우면 될 것 같습니다. 동원 참치버거 같은 경우에는 껍질을 뜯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껍질을 뜯고 뚜껑을 열어보면 비닐이 한 번 더 쌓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설명서대로 껍질을 뜯은 이후에 전자레인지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향기 같은 경우에는 마요네즈랑 케찹을 버무린 샌드위치 같은 냄새가 나는데요. 전자레인지에 돌린 후에는 어떤 냄새가 나는지, 비린내는 나지 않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원 참치 마요빵 같은 경우에는 따로 껍질을 제거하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라는 말은 따로 쓰여 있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에 쓰여 있는 대로 40초 우선 눌러보겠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뜨겁지는 않은데요. 데워진 모습입니다. 봉지에 나와 있는 대로 30초 돌려보겠습니다. 향이 조금 날아간 느낌인데요. 참치 특유의 향보다는 약간 패티의 튀김 향이 조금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동원 참치 마요빵 같은 경우에는 봉투를 뜯지 않은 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런지 모양이 조금 찌그러져 있고요.
기름인지 물인지 알 수 없는 액체가 묻어나온 것을 보입니다. 실제로 만져봤을 때도 약간 눅눅한 느낌이고요. 동원참치 버거 같은 경우에는 비닐을 제거한 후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런지 윗면에 있는 빵 자체는 그렇게 눅눅한 느낌은 없지만 바닥에 있는 빵은 약간 눅눅한 느낌입니다. 내용물을 살펴보면 겉표면과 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기 이미지는 연출된 이미지라는 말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빵을 꾹 눌러봤을 때 안에 들어있는 소는 그다지 많아 보이지는 않네요. 우선 뚜껑을 열어보면 안쪽에 무엇인지 모를 소스가 발라져 있고요. 그 위에 약간의 참치가 보입니다. 그 안에 패티가 한 장 보이고요. 그 아래에 햄버거라면 조금씩 들어있는 양배추가 2장 정도 들어있습니다. 동원 참치 마요 같은 경우에는 참치 마요의 맛보다는 밀가루의 맛이 강하고요. 약간 아삭한 맛이 다입니다. 동원 참치 특유의 참치 맛보다는 빵의 밀가루 맛이 조금 더 강한 느낌이고요. 그렇다고 패티 맛이 강한 느낌도 아니에요. 그냥 튀김 옷을 씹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동원 참치 마요빵 1,500원, 동원 참치 버거빵 2,500원. 동가격대의 패스트푸드 햄버거와 비교해본다면